국내 선교회 교회 활성화 삼 인 삼색 세미나 줌 양방향 참여 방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일. 줌 어플리케이션 설치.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피씨의 앱스토어를 클릭해서 접속해주세요. 앱스토어에서 줌을 검색하시면 맨 상단에 줌 Cloud Meetings라는 앱을 찾을 수 있는데요. 설치 버튼을 눌러서 줌 Cloud Meetings를 기기에 설치해주세요. 줌은 회원가입이나 로그인을 하지 않아도 이용이 가능합니다. 양방향 참여 대상자는 세미나 당일에 에스엠에스 문자로 초대를 해드립니다. 이. 줌 시작하기. 세미나 당일 문자 공지를 통해 줌 초대 링크가 전달됩니다. 링크 주소를 선택하면 앱이 열리면서 본인의 이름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. 이름 뒤에 자신의 핸드폰 뒷번호 네 자리도 입력해주세요. 줌 어플리케이션을 처음 사용하는 경우라면 액세스 권한을 허용해 주셔야 합니다. 확인을 클릭하여 권한을 허용합니다. 자신의 모습을 양방향으로 송출하기 위해서 비디오를 사용하여 참가 버튼을 클릭합니다. 사진 촬영과 동영상을 녹화할 수 있는 권한 또한 허용해 줍니다. 잠시 기다리면 회의 호스트의 승인이 떨어지며 회의장에 입장할 수 있습니다. 피씨에서 접속할 경우에는 메뉴가 조금 다른데요. 오디오에 연결하지 않음과 내 비디오 끄기는 체크하지 않습니다. 컴퓨터 오디오로 참가 버튼을 눌러 줌 회의장에 입장하시면 됩니다. 삼. 오디오 사용 권한 허용하기. 많은 분들이 간과하거나 모르셔서 문제가 되는 부분인데요. 줌 회의장에 참여를 하게 되면 반드시 오디오 사용 권한을 허용해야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. 화면 좌측 하단의 오디오 연결을 클릭하시면 서브 메뉴가 뜨게 됩니다. 서브 메뉴의 와이파이 또는 휴대전화 데이터를 클릭하여 오디오 권한을 허용해주세요. 피씨에서 접속할 때도 왼쪽 하단에 있는 오디오 연결을 클릭해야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. 사. 올바른 화면 구성. 세미나 참여 시엔 반드시 화면을 가로로 고정해야 합니다. 화면이 가로로 변환되도록 스마트폰의 화면 회전 기능을 활성화시켜주세요. 화면 중앙에 자신의 모습이 잘 나오는지 확인을 하고 기기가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해주세요. 이상으로 국내 선교회 교회 활성화 삼 인 삼색 세미나 양방향 참여 방법 안내를 마치겠습니다.